예. 다음 카페 전국수산품질관리사입니다. 여러분이 이제 수품사가 지금 2차가 끝나고 제가 이제 그 2차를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 보면요. 2차 쓰는 거 한번 보십시오. 강의 등 시작 이렇게 한번 볼게요. 제가. 호스터디, 예, 이런데 한번 보세요. 서론 본론 결론식으로 많이 썼습니다. 예. 간단하게 지금 강의하면서 그랬지만 서론 본론 결론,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쓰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. 예, 그냥 서론 본론 결론식으로 자꾸 쓰는 연습이 돼야지. 이거 한번 보세요. 이거 답 전원문호 예외 규정. 답을 이렇게 적잖아요. 이분은 제 글씨가 아니거든요. 답은 전원문호입니다. 예외 규정, 등례 규정 이까지 다 적었잖아요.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끝까지 적잖아요. 이 사람 잘 적은 거예요. 물론 합격한 사람들입니다. 정밀검사 멸치의 수분, 크기, 대멸, 중멸 하고 수분은 이렇다. 그죠? 그리고 나서 특산품 수분은 이렇다. 예. 이 사람들이 지금 합격 다 한 사람들이거든요. 이렇게 연습을 했기 때문에 학교 시험장에 들어가서 합격을 한 겁니다. 잘 적었죠? 제가 처음에 서론본론 결론식으로 했는데도 이분들은 이렇게까지 다 못했어요. 그렇지만 이 사람들이 나중에 시험장 갔을 때는 제대로 되어서 5점짜리 이렇게 잘 적잖아요. 1, 4번짜리. 한 페이지 딱 적었잖아요. 그죠? 이거 제 말대로 서론본론 결론은 아니지만 이런 식으로 1, 2, 3, 4, 5 이런 식으로 모르는 건 간단히 적고 유통 이유. 네, 처음에 또 보세요. 수산물 가공부 관능검사 마른 해조류 색택 토사 3% 이하 끝. 이렇게까지도 적었다는 거죠. 얘기해 보세요. 보신다는. 이 사람들 참 이거 보시고, 아, 이 차를 지금 어떻게 해야겠다 이런 걸 좀 보셔야 됩니다. 제가 적은 겁니다. 보고도 1, 2, 3 서론 본론 결론식으로 다 적어냈잖아요. 이거 보세요. 이거는 누가 적었는지 몰라도 참 잘 적었죠. 위해요소 관리 기준, 헵스와 관련문, 그리고 결론까지 1, 2, 3. 진짜 잘 적었죠. 근데 이 끝은 안 적었네, 그죠? 등록상, 서, 그리고 뭐 이렇게 잘 적었죠, 그죠? 연장기간 2, 개로. 5점짜리는 다 이렇게 적었습니다.
예, 이렇게 저도 후배들하고도 이렇게 공부를 했고 이 사람도 다 합격을 한 겁니다. 부산 자료 한번 볼까요? 예, 부산에서 강의할 때도 제가 이렇게 했고요. 제가 이렇게 강의를 연습을 시켰죠, 후배들한테. 그래서 합격을 다 하신 겁니다. 이분들이 4회, 5회 합격하신 분들입니다. 이 연습을 강의 듣고 있는 사람들이. 예, 이렇게 보세요. 목적, 용어, 뭐 또 1, 2, 3, 4 쫙 적잖아요. 그냥 단순하게 안 적는다는 거죠. 제가 이거 하더라도. 목적, 용어, 그죠? 검토 요청 한번 볼게요. 여기 보세요. 이거 얼마나 잘 적었습니까? 장염 비브리오 실험법. 1, 2, 3, 4. 딱 띄워가면서. 뭐 두 페이지까지 적었네요. 그리고 마지막에 끝. 네, 잘 적었어요. 독소형 세균의 특성 1, 2, 3, 4. 딱 한 칸 띄우고. 실험 과정, 정성 실험, 확인 실험. 이건 끝을 안 적었네. 장염 비브리오균 답 1, 2, 3, 4. 딱 떼웠죠. 그리고 마지막에 또 떼우고. 끝. 이건 잘 적었네요. 그죠? 보톨리누스군의 식중독, 항시 포도사상군의 식중독. 이 친구는 한 4회 때 합격했을 거예요, 아마. 보고도 끝. 냉동 개념, 예, 이런 식으로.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만이 여러분이 합격하는데 지장이 없었다는 거죠. 물론 자, 오래 보신 분들은 합격하신 분은 끝나는 거고 내년에 또 있는 거죠. 예, 이게 뭐 이렇게 지금 되는 겁니다. 개념, 들어가기, 효과, 그리고 동결 방법, 예, 끝. 냉동식품 개념, 냉각 저장 방법, 그리고 빙장법, 통조림의 제조, 올해도 통조림 나왔죠. 배나, 스트루바이트, 끝. 에이, 이거 진짜 잘 적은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연습을 했다는 겁니다. 저는 이제 이렇게 연습을 시키죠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적으라고. 그죠? 부산 팀들이 공부를 잘했습니다. 제가 연습을 할 때 이렇게 한 문제를 이렇게 서론, 본론, 결론식으로 강의를 다 시켰습니다. 네. 이렇게 또 연습을 해가지고 이 사람들은 공부를 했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.
답안 연습 보세요. 얼마나 잘 썼습니까? 자, 서론, 본론, 결론. 그죠? 예. 연제품의 탄력을 영향 미치는 요인. 굉장히 어렵죠. 그죠? 망상구조 1, 2, 3, 4. 형성 방법, 보강지역, 염장품의 품질 변화, 물리적 변화, 화학적 변화, 생물학적 변화. 끝! 끝까지 다 적었죠. 연제품, 염장품. 여러 명 하면서 같이 이렇게 다 올린 거예요. 서로, 그러면서 서로 보고 합격을 준비한 거죠. 다 합격했습니다, 이 사람들. 예, 이렇게. 이런 식으로 적어야 됩니다. 문제, 답, 가공의 목적, 개념. 예. 이렇게 해야만이 이거 합격이 되는 거지. 그냥 간단하게 답 적어가지고 될 문제는 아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마치겠습니다. 일단. 2차 쓰는 연습입니다. 감사합니다.